이게 뭐 전골, 소모듬구이 볶음밥. 장난 아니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거의, 야, 이 정도면 이거 거의 삼, 사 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좀 남은 거 이제 어 사리 사리면 그 면, 면 사리 가, 가져와가지고 그거 놓고, 또 남은 국물에 또 밥 말아 먹고, 또 남은 먹으면 볶음밥 먹고, 거의 한 삼, 사 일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뭐냐 이거. 와, 야, 일단 국물부터. 야, 이거 국자를 떠서 먹을까? 와, 잠깐만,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봐. 와, 이런 거 국자를 따 떠서 먹어야지. 와. 아, 이건 볶음밥. 볶음밥 비주얼 한번 보여드립니다. 음. 와. 이게 일반 김치볶음밥 그런 느낌이 아니네. 음. 이거 곱창 그 볶음하면서 같이 밥 볶은 거 같네. 완전 그냥 일반 김치볶음밥이 아니네. 여기다 국물 한 입. 아. 이건 다, 예, 잠깐만. 자, 음식을 한번 알아보고 가자. 염통. 염통은 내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자, 염통, 곱창. 야, 부위가 엄청 많아. 자, 떡볶이, 떡, 브로콜리, 자, 감자, 양파, 단호박, 어, 곱창, 염통, 대창, 막창. 맞죠? 야, 염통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염통에다가 자, 부추, 계란찜 올리고, 여기다가 감자, 자, 올리고, 곱창, 자, 막창 준비. 음, 음, 와, 이거지. 여기다가 곱창전골 국물. 아.
볶음밥. 음. 음. 역시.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솔직히 요거를 하나 넣고, 잘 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먹고 이러면 거의 간식이에요, 간식. 아 이게 뭐야, 이게 너무 간식이야. 이게, 이게 먹으면 많이 넣어야 돼. 입에, 입에 일단 많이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밥을 먼저 얹어. 자, 대장, 자, 염통, 단호박 다 올려. 자, 부추. 아, 이렇게 먹어야지. 어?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몰라, 이거 먼저. 음. 아, 아 이렇게 먹어야 돼. 아, 곱창전골 솔직히 국물이 기가 막혀요. 예, 진짜 곱창전골에다가 라면 이런 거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기가 막혀요. 이 볶음밥도 진짜 맛있고, 소 모든 곱창도 맛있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밥을 자, 최대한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자, 소 곱창 모든 거 다 올려. 자, 그리고 이 느끼한 거 이제 부추. 자, 부추로 살짝 위에를 덮어줘. 부추는 이게 너무 좁기 때문에 더 올려야 돼. 좀만 더. 됐다. 이거지. 어? 음. 와. 어, 너무 맛있다. 음. 다이어트 중인데 이렇게 먹어요. 아니, 이렇게도 먹어 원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다 공감하실 거야. 원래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새벽 시간에 가끔 한두 번씩 곱창 먹고, 너무 그 닭가슴살이랑 그런 것만 먹을 순 없잖아.
아니 나 근데 여러분들 치킨, 치킨데이라고 있잖아 여러분들. 음. 오늘 그날이지. 근데 오늘 좀 많이 먹긴 했는데 그 라면에 돈가스 김밥 먹긴 했는데 어제는 그 중국집 그 짜장면 하나 먹긴 했는데 백칠 킬로그램가 십오 킬로그램 빼는 거 쉽지. 한번 백칠 킬로그램까지 가보세요. 그리고 매일 먹는 식단을 한번 어떤 걸 먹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릴까요? 그렇게 한번 먹어보고 백칠 갔다가 다시 한번 빼보세요. 백칠을 갈 때 기본적으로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여덟 시에 일어나. 아침에 라면 세 개, 밥 한 공기, 밀키스 세 개, 과자 하나, 그리고 먹고, 점심에 자 용가리 치킨 열 개, 자 스팸 한 통, 밥 두 공기, 점점심 이제 부모님 밥 해주신 거 밥 먹고, 간식으로 투게더 반통, 초콜릿 하나, 과자 하나, 중간에 코카콜라, 그리고 저녁에 이제 방송 키기 전에 이제 부모님 밥, 그리고 방송 키고 짜장면, 짬뽕, 탕수육, 군만두 먹고, 방종하고 코카콜라 한 입 먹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코카콜라 먹고, 그래 한번 먹어보세요. 그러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이게 나 지금 솔직히 좀 약간 배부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계속 먹게 돼. 어떡하냐? 너무 맛있어. 역시 곱창전골. 역시 곱창전골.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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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 좀 시켜야겠다. 라면 사이다 한 입. 아, 근데 당면 먹고 싶은데. 이건 한 두 입, 두 입인데. 아, 한번 먹을까? 아니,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먹는 게 먹으라고? 아, 근데 너무 먹고 싶다. 와! 곱창전골. 아, 고민된다. 아, 그건 맞아. 지금 안 먹으면 잘 때 이제 양치하고 잠깐 이제 누워서 이제 핸드폰 잠깐 이제 짱구 좀, 짱구 좀 보면, 아, 야, 면 괜히 먹을 거랬나? 아, 면 먹을 거랬나? 근데 막상 지금 먹잖아? 먹고 나면, 어, 괜히 먹었나? 아, 씨. 아, 맛있긴 하네. 아, 괜히 먹었나? 아, 이, 이럴 것 같은데 뭔가. 음. 야, 근데 얘는 지금 기다려, 야, 대기하고 있다. 얘는 먹어야겠다. 나는 왜 여기 있냐 하면서 지금 저한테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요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여기도 지금 저 쳐다보고 있어요. 여기도 나 좀 좀 비워줘 하면서 그래. 아, 알았어. 잠깐 여기 들어가. 어, 여기 들어가 있어.